안녕하세요. 프레젠테이션 강사 오기민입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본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은 일반적인 실무 경험과 사례를 바탕으로 한 개인적 의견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 자문이나 계약상 판단 기준으로 활용되기보다는 참고 자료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만약 정확한 법적 해석이나 실무 적용이 필요하시다면 해당 분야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왜 발표는 잘해도 입찰에 떨어질까? CM 경쟁 PT의 진짜 전략 시리즈 두 번째 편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발표 시작하자마자 눈빛이 확 사로잡힌 발표자 본 적 있으신가요? 반대로 시작하자마자 집중이 뚝 떨어지는 발표도 있었죠? 바로 그 3초, 발표의 인상이 결정되는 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사업관리, 즉 CM 제안 발표에서 발표 시작과 동시에 청중을 끌어당기는 방법, 청중을 중심으로 정리해드릴게요. 발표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발표자? 아니죠. 바로 청중입니다. 그래서 발표를 준비할 때는 이렇게 물어보셔야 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지? 가 아니라 이분들은 뭘 듣고 싶을까? 이게 바로 마케팅적 사고이자 청중 중심 사고입니다. CM 제안 발표라면 상대는 시행사나 발주처의 다양한 실무자들이겠죠. 역할마다 듣고 싶은 말이 다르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CM 제안 발표에서 자주 만나는 청중 유형을 예시로 정리해 볼게요. 대표이사와 중역 중심으로 제안 발표를 한다면 수익성, 신뢰도, 대외 이미지에 민감하세요. 그래서 발표를 할 때 대표님께는 ROI 중심의 수익 구조 개선안, 그리고 외부 투자자와 지역 주민에게 어떤 신뢰 이미지가 전달될 수 있는지 그 점을 수치와 실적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 프로젝트 사례를 통해 숫자로 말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훨씬 달라 보일 것입니다. 사업본부장 대상으로 발표 시 일정 지연, 리스크 관리에 예민하시죠. 그래서 발표자는 이슈 발생 시 즉시 대응하는 매뉴얼과 리스크 트래킹 사례 오늘 보여드릴게요 라고 발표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획개발팀은 인허가, 유관기관 대응 등 실무 절차에 관심 많으세요. 그래서 대관협의, 유관기관 소통 방식, 실제 적용 사례로 준비했습니다. 던더라 이야기하고 시작하면 될 것입니다. 공사팀장님은 품질, 시공성, 부의 관점에서 실효성 있는 전략을 원하세요. 그래서 현장 실행 중심의 품질 개선 전략과 부의 사례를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관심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청중의 역할에 따라 듣고 싶은 메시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건설 사업관리 제안에서 기술 설명을 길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고객은 기술이 아닌 성과와 이익을 듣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공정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라고 추상적으로 하기보다 모든 공정 진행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더 좋죠.
또 다른 예는 3D BIM으로 시뮬레이션을 구현했습니다 라고 하기보다는 시공 전에 문제를 사전에 파악해서 공사 중단 없이 바로 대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라고 쉽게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핵심은 기술이 아닌 성과 중심의 메시지로 재해석하는 겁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CM 제안 발표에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건 청중 분석입니다. 발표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듣고 싶은 언어로 말하는 시간입니다. 고객의 관점, 고객의 표현 방식, 고객이 원하는 결과로 메시지를 바꿔야 합니다. 발표 직전, 이 청중은 어떤 직책일까? 이 발표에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을까? 어떤 말로 말해야 귀에 잘 들어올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다음 시간엔 발표 전 긴장을 이겨내는 멘탈 관리법, 실전 루틴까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무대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